22살의 영탁이로 돌아가 봤습니다. 그렇게 돌면서 노래를 해야 되나? 노래하는 게 재밌네 하면서 그 해 연말에 올라왔고요. 서울에. 지금 올라온 지 한 20년 됐습니다. 이듬해 오디션 본 곳에서 또 좋은 기회가 닿아서 가문의 위기 OST의 목소리가 이제 참여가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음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쭉 걸어오다가 뭐 이런저런 활동들을 많이 했죠. 이런저런 활동들도 해보고, 그리고 2016년 누나가 딱이야 라는 노래를 발매를 하고, 누나가 딱이야 내 품에 딱이야 오늘부터 우린 짝이야, 네, 이런 노래도 있고요. 자, 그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2번 트랙은
사랑의 벚꽃놀이. 사랑의 벚꽃놀이.
불합격.
왜 불합격이야?
네, 그런 노래도 있었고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또 활동을 하면서 각 지역, 전국에 있는 정말 모든 지역에 여러 행사를 비롯 교통방송, 여러 케이블 방송, 뭐 노래 교실, 뭐 정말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렇게 다니면서 조금 조금씩 실력이 향상되고 있던 중에 참여하게 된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. 네, 미스터 트롯. 안녕하세요. 미스터 트롯 1기 선 박영탁입니다. 저는 그 경연 당시 진짜 재밌게 했어요. 저는 몰라요. 처음 백인 예심할 때는 그 준비하면서 약간 걱정 아닌 걱정도 좀 많기도 했고, 아유, 뭐 주변에서 이런저런 뭐 염려 섞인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, 그래서 약간 흔들릴 뻔 하다가도 뭐 어쩌라고 하면서 <laughs> 내가 나간다는데 왜 뭐 난리야 막 이러면서 그냥 또 선곡 같은 경우도 그냥 막 제 맘대로 했어요. 그래서 사내를 제가 골라서 딱 했는데, 예, 제 선택이 맞았다고 생각이, 예, 됩니다. 반짝반짝했어요. 예. 그래서 그렇게 백인 예심은 좀 힘들게 했지만 그 다음 뭐 팀 미션, 그 다음에 데스 매치, 그 다음에 또 뭐 또 팀 미션이었죠. 사형제를 했던 것도 팀 미션 또 하고 레전드 미션 또 준결승 결승 이렇게 가면서 저는 생각보다 되게 재밌게 쉽게 경연을 즐겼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아주 재밌는 그런 장면입니다. 저에게 추억의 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그 친구들하고 아직도 뭐 다 친하게 소통을 하고 잘 지내고 있고요. 지금 요즘에 이제 시즌 2를 넘어 3를 하고 있는데 제가 마스터로 참여를 하고 있는데 3에 예, 참여하시는 뭐 선후배 동료들 많이 있으실 거 아닙니까? 그분들이 이제 종종 연락이 와서 야, 이걸 어떻게 했니? 이걸 어떻게 그렇게 했니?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걸 했니라고 하면은 나보다 나이가 많은 게 걸리나? <laughs> 네. 또 후배들 같은 경우도 아, 힘든데 잘 해보겠습니다 하면서 제가 또 제 선에서 줄 수 있는 어드바이스를 주는 후배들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미스터 트롯이 저에게는 어떻게 보면 가수로서, 가수 영탁으로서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계기가 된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꿈에, 그 무슨 꿈인지 정확하게 그 당시에는 있었어요. 저거였어요. 딱 하나. 제가 그 당시도 한 십몇 년 동안 가수 활동을 해왔던 터라 내 이름으로 된 내 노래, 대중분들이 알만한 내 노래 한 곡만 있으면 참 좋겠다. 그게 꿈이었거든요. 뭐 많은 분들이 가이드 코러스를 활동을 했다 보니까 그냥 내 노래 하나만 딱 있으면 진짜 소원이 없겠다 하던 그런 꿈이 있었고, 마침 그게 네가 왜 거기서 나와라는 노래가 조금 조금씩 좀 알려지던 때였고, 경연에 나가서 이 노래 덕분에 제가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. 참 사연 많은 곡 시원하게 <laughs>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막걸리 한 잔 불러드리겠습니다.
오늘 왜 그래? 오늘 뭐야? 그러니까 괜찮아서. 아.
아버지가 생각나는 막걸리 한 잔, 어머니가 생각나는 어메 불러드렸습니다. 네.
뭐라고요? 잘했다고요? 노래 잘한다고요? 감사합니다. 곧잘 하죠? 감사합니다. 영탁이가 이런 감성도 있습니다. 이런 것도 있는데요. 네, 이런 감성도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무튼 그래서 막걸리 한 잔 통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 알게 되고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게 되고 오늘 또 이렇게 인천에서 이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즐길 수 있는 이 순간이 정말 감사하고 영화 같고 만화 같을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. 이런 멋진 순간을 선사해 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잘 걸어가고 있는데요. 뭐 그 사이에 찐이야라는 노래도 나오게 되었고 또 아까 함께 하신 또 폼 미쳤다 인천 오늘 앞으로도 폼 미친 찐 노래들 <laughs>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콘서트 보고 있어요. 콘서트 본다고요.
여러분들과 무탈하게 오래오래 함께하는 게 저의 꿈입니다. 자, 또 트로트 불러드렸으니까 트로트 이렇게 또 트로트가 마무리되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저 메들리로 한 달 묶어가지고 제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메들리로 이렇게 한 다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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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묶어가지고 불러드리지요.
네, 들으세요.